안녕하세요. 콩콩TV의 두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제품은 삼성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의 모델을 사전구매를 통해 접수를 받았습니다. 빰빠라밤 빰빰빰빰 빠라밤. 여기 지금 배송 보낸 날짜가 구월 오일로 목요일날 보낸 걸 알 수 있는데요. 좀 특이한 사항은 여기 일련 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천삼백칠십사 다시 천사백이십사, 그러니까 총 처음 물량이 천사백이십사 개의 물량 중 천삼백칠십사 번째로 다행히 첫 번째로 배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늦게 배송이 되었다면 아무래도 제가 일 차로 받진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상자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빰. 네, 상자를 열면 이렇게 삼성의 마크가 새겨져 있고 여기에 이렇게 선물처럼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한번 이거는 던져버리고요. 이렇게 상자를 보시면 요 안에 갤럭시 워치 투 액티브와 함께 사은품이 함께 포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장은 요 안에를 보시면 충격 방지용 이렇게 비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써 있네요. 예. 네, 예상과 같이 사은품과 본품이 모두 배송이 돼서 왔습니다. 이렇게 비닐봉지는 던져버리고요. 여기 교환 환불 전차 던져버리고요. 그리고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이렇게 돼 있죠. 이 모델과 함께 여기 무선 고속 충전 배터리 툴이 함께 왔습니다. 이게 무선 충전도 되면서 그리고 배터리 팩 역할도 하기 때문에 유선으로도 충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 오만 오천 원 정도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용량은 만 밀리암페어, 상당히 큰 편이죠. 아웃풋이 오 점 영 볼트 이 점 영 암페어, 맥스 삼 점 영 암페어까지 지원하네요. 이, 이 소리는 퀄컴 삼 점 영 Fast Charge까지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일단 이것도 치워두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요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요 모델이겠죠. 이렇게 실링이 돼 있고요. 네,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처음 개봉하는 건 만큼 경건한 자세로 이렇게 장갑까지 끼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은 이렇게 이렇게 너무 쉽게 뜯어지죠?
네, 이렇게 열게 되면은 와, 이렇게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가 모습이 보입니다. 예, 뒷면에는 심박계가 달려 있는데요. 사십 밀리미터 알루미늄 제품이 맞고요. Made in 베트남, 베트남에서 만들었습니다. 지피에스 기능이 있고요. 오십 미터 방수가 되고요. 코닝 고릴라 글라스 디엑스 플러스의 등급을 가지고 있네요. 네, 설명서 붙어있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마술 아닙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간단 사용 설명서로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여기 있고요. 간단 사용 설명서 여기, 그리고 무선 충전기. 무선 충전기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무선 충전기까지 제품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각 부품의 이름, 심박수 측정 센서, 여기 부분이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 부분이 자석인 것 같습니다. 자석. 딱 이렇게 붙죠. 이런 식으로 붙게 됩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버튼, 마이크, 이쪽에는 마이크, 음, 요렇게 구멍이 길게 뚫린 게 스피커고 한쪽으로 홈이 나 있는 게 마이크입니다. 그 말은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이렇게 이걸로 전화 통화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기압 센서는 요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홈 버튼, 전원 버튼은 여기 있네요. 아래, 아래. 처음 사용할 때는 꼭 충전을 해서 사용하라고 하네요. 그래도 저는 그냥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지는지. 삼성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요게 보이고요. 켜지는데요. 좀 시간이 걸립니다. 반가워요. 요렇게 나오죠. 반가워요 하면은 화살 손을 올려주면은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폰의 갤럭시 워치 웨어러블 앱에서 시작하세요. 삼성 웨어러블과 연결을 하면 됩니다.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를 누르고요. 갤럭시 액티브 투 워치 여기가 나왔네요. 여기를 클릭하고 허용을 누르면은 이렇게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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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연결을 해볼까요? 연결 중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연결을 하려면 눌렀습니다. 그래서 워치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서 연결을 완료시켰고요.
폰 연결을 하면 이렇게 설정 중 하면서 퍼센테이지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 시계에서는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요. 예, 백 퍼센트가 되면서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곧 연결이 완료됩니다. 처음 연결할 때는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워치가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연결이 되었고요. 갤럭시 워치 액티브 사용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동의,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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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네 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음성 서비스, 내 워치, 진단 정보, 안 보내도 되고 마케팅 정보. 그래서 다음. 그리고 지금은 건너뛰기. 백업을 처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대로 해서 다음 넘겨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설정 완료가 되었죠? 그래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여기 배터리가 팔십사 퍼센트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었고, 워치에서는 이런 식으로 클릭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연동이 되었습니다. 설정을 마치고 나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기본 시간은 이렇게 뜨고요. 날짜, 날씨는 아직 정보가 안 뜨고요. 걸음수는 이천팔십이 걸음, 걸은 적이 없는데 걸음이 좀 뜨죠? 신기하죠? 이번 주 평균 걸은 거에 대한 게 나오고요. 그래서 앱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배터리도 같이 받았는데요. 배터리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은 이렇게, 이렇게 배터리를 네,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와, 뭔가 많이 복잡하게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게 중요한 거죠. 아, 이게 거의 핸드폰처럼 묵직하고 묵직하고 큽니다. 보이죠? Fast charge, 여기 가운데 부분이 fast charge가 되는 부분이고요. 윗부분이 이렇게 전원 유에스비 커넥터, 그리고 micro type C 단자가 있고요. 여기에 배터리 충전 현황을 볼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아무래도 이건 전원 버튼인 것 같습니다. 켜볼까요? 네, 세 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차 있네요. 예, 칠십오 퍼센트 정도 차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한번 올려놔 보도록 하죠.
예, 충전이 됩니다. 그죠? 팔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차게 되고요. 이십칠 분 후 충전 완료. 예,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핸드폰과 연결해서 충전하는 기능. 이제 핸드폰으로 연결해가지고 얼마나 빨리 충전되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로 충전도 가능하고 여기에도 충전도 가능하고 이렇게도 보낼 수 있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지금 배터리가 어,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얼마나 들어오는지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오, 굉장히 빠르네요. 일반적으로 천오백 이상이면은 고속 충전으로 봅니다. 천오백. 그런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까지 올라가면은 이천 넘어가면은 진짜 초고속 충전입니다. 초고속 충전. 예, 지금 암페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천오백 대에 머무르고 있죠. 천오백이면 고속 충전에 해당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고속 충전의 경우에도 계속 그 암페어를 밀어 넣는 게 아니고 이 기기의 상황을 서로 체크를 하면서 주고받기 때문에 좀 전압이 이렇게 유동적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이천삼백 대로 안정화가 됐죠. 예, 상당히 빠르게 충전되는 겁니다. 고속 충전이 아니고 초고속 충전입니다. 예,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고요. 이 정도면은 사십육 분 후 충전 완료 상황이 뜨네요. 네, 금방 충전되죠. 이, 요 삼성 갤럭시 노트 나인이거든요. 노트 나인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거의 삼천 밀리암페어 되어 있는데 반 정도 다 이제 천오백 정도를 채우는데 사십육 분에 충전한다. 네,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하네요. 예, 사은품 오만 오천 원 정도 한다는데 그 정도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충전도 해주고 이렇게 크기를 만 암페어고 거의 핸드폰 크기에 이렇게 크기를 자랑합니다. 예, 상당히 크죠? 예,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개봉기 요 사은품과 함께 갤럭시 워치 투 액티브 투를 이렇게 간단히 리뷰를 해봤습니다. 마무리를 짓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